자, 새로 만들기 눌러서 부품 스탠다드 선택해가지고 작성 눌러줍니다. 자, 이 본체 같은 경우에는 작업 시간이 가장 오래 걸리는 부품이에요. 자, 나머지 축, 커버, 뭐 기어, 뭐 이런 커플링이라던가 풀리 같은 부품들. 자, 이런 것들은 연습을 충분히 해주신다면 십 분에서 이십 분 사이에 다 마칠 수가 있는데, 보통 본체는 다른 부품들보다는 한 십 분 정도씩은 더 걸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일단 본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본체는 내용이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그려야 할 게 워낙 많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자, 실제로 규격을 적용한다던가 뭐 이런 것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많지 않다. 거의 다 측정이라는 거예요. 측정. 자, 보통 다 측정값으로 그려지고, 자, 규격, 규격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서 규격을 볼 부분은 베어링이 끼워지는 부분. 자, 얘 말고는 딱히 규격을 적용할 부분은 없습니다. 자, 나머지는 전부 다 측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는 요령은 일단 엑스와이 평면에다가 반틈의 형상을 그려서 회전을 시켜주는 거예요. 엑스와이 평면에다가 반틈 그려서 원통을 먼저 만들어줍니다. 원통. 자, 원통을 만들어주고 이 엑스와이 평면에서부터 아래쪽으로 자, 평면에서 간격 띄우기 칠십만큼 해준 다음에 바닥판을 그려주는 겁니다. 자, 바닥판을 그린 이후에는 자, 이렇게 립라고 해서 뼈대가 있어요. 뼈대. 자, 이 립 부분을 그려주면 되고요. 그 다음 나머지는 뭐 구멍 뚫을 부분, 뭐 파넬 부분, 그다음 뭐 모따기, 목깎기 이런 것들만 신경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우선 몸통, 자, 이 원통의 형태를 먼저 그려보겠습니다. 자, 투디 스케치 시작 버튼 눌러서 자, 엑스와이 평면. 자, 이런 본체 같은 것들을 작업을 하실 때는 이 가운데 원점을 기준으로 자, 대칭이 되도록 작업을 해주시면 나중에 작업하기가 편해요. 이렇게 반틈을 만들어서 이렇게 회전을 시켜줄 겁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자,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선을 그리지 않고요. 자, 일단 직선을 그릴 때, 아, 사각형으로 그릴게요. 사각형. 자, 사각형을 그릴 때 원점 바깥쪽에다가 원점의 바깥쪽에다가 사각형을 하나 그려놓고 이 중간점을 일치구속 조건 이용해서 옮겨줄 거예요. 자, 사각형의 크기는 자, 일단 가로 길이는 측정 바로 해주면 됩니다. 자, 가로 길이 측정해 볼게요. 자, 가로 길이 측정해 보니까 오십사가 나옵니다. 자, 가로 길이는 오십사고, 자, 아까 전에 이 원통의 지름, 원통의 지름이 육십이었어요. 자, 그러면 사각형의 크기, 저희가 그려야 되는 사각형의 크기는 오십사에 삼십짜리를 그리는 겁니다. 자, 직사각형 한 개를 가로 길이 오십사 탭, 높이는 삼십, 엔터. 자, 이렇게 그려놓고요. 그리고 일치구속을 하기 전에는 항상 치수를 먼저 뽑아줍니다. 자, 가로폭 오십사랑 그 다음 높이 삼십까지. 자, 치수를 뽑아놓은 상태. 일치구속 조건 클릭. 자, 사각형의 아래쪽 중간점 클릭, 그리고 원점 클릭. 자, 대칭이 되도록 자, 이렇게 옮겨놨어요. 자, 대칭이 되도록 옮겨놓은 상태. 자, 이제 안쪽 부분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가로선을 띄울 건데, 자, 이 베어링의 바깥 지름만큼 작업을 해줘야 돼요. 자, 아까 육공공삼을 찾았을 때, 자, 육공공삼 바깥 지름이 삼십오라고 했습니다. 자, 밑에 있는 직선을 삼십오 나누기 이만큼 띄울게요. 자, 간격 띄우기 명령 실행해서 밑에 가로선 클릭, 그 다음 엔터. 자, 위쪽으로 삼십오 나누기 이 엔터. 자, 가로선 한 개를 그어놨습니다. 자, 그 다음 세로선 위치 하나 찾을게요. 자, 양쪽 다 찾을 건데, 자, 끝에서부터 안쪽까지 얼마만큼 파여 있는지 측정을 해줍니다. 측정.
자, 규격 볼 부분은 끝났어요. 이제 이제 전부 다 측정으로 할 겁니다. 자, 파여 있는 깊이를 보니까 양쪽 다 십팔씩 들어가 있어요. 양쪽 다 십팔씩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간격 띄우기를 자, 왼쪽에서부터 안쪽으로 십팔, 오른쪽에서부터 안쪽으로도 십팔, 그 다음 T자 모양만 남기고 일단 잘라 놓겠습니다. 자, 위에 세로선 삐져나온 거 자르고 아래쪽에 가로선 잘라주고, 자, 왼쪽 그리고 오른쪽까지 잘라줍니다. 자, 현재 상태는 가로선 맨 밑에 가로선 그대로 있고, 자, 그 위에 T자 모양이 얹어져 있는 상태가 된 거예요. 자, 그 다음 이 사이에 있는 빈 공간, 자, 여기도 지름을 측정해 봅니다. 자, 지름을 측정을 했을 때, 자, 여기는 삼십이 나오네요. 삼십. 자, 띄울 거리는 삼십 나누기 이. 자, 간격 띄우기. 자, 밑에 있는 가로선 엔터. 위쪽으로 삼십 나누기 이 엔터. 자, 삐져나온 선들을 잘라줍니다. 자, 지금 이렇게 형상을 그려놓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가로선 한 개는 남겨놓은 상태. 자, 밑에 있는 가로선을 남겨놓은 이유는 저희가 회전축을 선택하기 쉽도록 남겨놓은 겁니다. 자, 이제 스케치 마무리하고 에프 육 번 회전 명령을 실행해서, 자, 프로파일에는 위에 그려놨던 단면의 형상, 그 다음 축 아이콘 클릭해 준 다음, 자, 남겨놨던 가로선 클릭, 자, 확인 눌러줍니다. 그리고 다시 에프 육 번. 자, 위쪽에 있는 원통의 형상을 완성시켰어요. 자, 이제는 바닥 부분을 만들어 볼 겁니다. 바닥 부분. 자, 지금 이 원통을 이렇게 가로로 가로지르는 평면이 엑스와이 평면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기 중심선 부분이 엑스와이 평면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엑스와이 평면에서부터 아래쪽 끝까지, 자, 이 바닥판 끝까지 칠십만큼 내려줘야 됩니다. 자, 여기서 평면에서 간격 띄우기.
자, 옆에 검색기에 있는 엑스와이 평면 클릭. 자, 화살표 방향은 플러스 값이고 저희는 아래쪽으로 칠십을 내릴 거니까 마이너스 칠십 입력해 줍니다. 마이너스 칠십 엔터. 자, 바닥에다가 자, 이렇게 평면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자, 에프 육 번 누른 상태에서 바로 스케치 걸지 마시고요. 자, 에프 육 누르고 나서 자, 얘가 바닥이 보이도록 자, 평면의 색깔이 바, 바뀝니다. 자, 위에서 봤을 때는 주황빛이 돈다면 자, 위쪽으로 돌렸을 때, 자, 아래쪽이 보이도록 돌렸을 때는 파란색으로 보일 거예요. 자, 이렇게 아래쪽이 보이는 상태에서 투디 스케치 시작, 작업 평면 잡아줍니다. 자, 오른쪽이 X가 되도록 잡을 거예요. 자, 이제 바닥판 이 가로선을 하나 그려볼 겁니다. 가로선. 자, 가로선은 지금 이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의 길이랑 왼쪽의 길이가 다른 상태입니다. 오른쪽 길이와 왼쪽 길이가 다른 상태. 자, 일단 오른쪽까지의 거리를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아, 왼쪽으로 한번 재볼까요? 자, 왼쪽으로 거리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근데 오른쪽으로 걸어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잠깐만요. 이십칠. 네, 오른쪽 부분 거리 재겠습니다. 오른쪽 부분. 자, 오른쪽 부분의 거리를 측정해 보니까 이십칠이 나옵니다. 이십칠. 자, 선을 이용해서 자, 선 그리기. 원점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이십칠 엔터. 자, 오른쪽 끝점의 위치는 찾았고 이대로 왼쪽으로 길게 일단 마우스 옮겨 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끝에서부터의 전체 길이를 측정할 거예요. 자, 끝에서부터의 전체 길이. 자, 저는 칠십이로 보이네요. 칠십이. 칠십이. 자, 왼쪽 방향으로는 자, 여기 오른쪽 끝에서부터입니다. 자, 오른쪽 끝에서부터 왼쪽으로 칠십이 엔터를 칠게요. 자, 왼쪽으로 칠십이 엔터.
자, 이제 이 가로선을 위쪽으로 띄울 겁니다. 자, 지금 저희가 그려놓은 칠십이짜리 선은 자, 이 부분이고요. 자, 얘를 위쪽으로, 위쪽으로 자, 옆에 있는 좌측면도의 가로 길이만큼 띄워줄 겁니다. 자, 좌측면도의 가로 길이를 측정을 해보면 사십이가 나오네요. 자, 사십이. 자, 간격 띄우기. 자, 여기 왼쪽에 있는 가로선을 위쪽으로 사십이 엔터. 그리고 아래쪽으로도 사십이 엔터. 자, 이제 왼쪽 뚜껑 닫아주고 오른쪽 뚜껑 닫아줍니다. 자, 이렇게 큰 사각형의 형상을 하나 얻었습니다. 자, 이제 스케치 마무리 에프 육 번 돌출해 줄게요. 자, 돌출 바닥에 그려놨던 사각형. 자, 돌출 높이는 측정해 줍니다. 자, 높이 측정을 해서 십만큼 올릴게요. 십. 자, 높이가 십입니다. 자, 거리 십만큼 확인해 줍니다. 자, 이제 바닥에 그려놨던 작업 평면은 눈에 보이지 않도록 마우스 오른쪽 클릭, 가시성 풀어줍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립를 그려볼게요. <clears throat> 자, 지금 이 정면도에서 보이는 이 사다리꼴 모양이 자, 이 원통의 한가운데에서 이렇게 두껍게 퍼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얘를 어디다가 그릴 거냐 하면 엑스제트, 자, 이 원통을 세로로 가로지르는 이 엑스제트 평면에다가 사다리꼴을 그려서 양쪽으로 돌출을 해줄 겁니다. 자, 투디 스케치 시작 눌러주고